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MC 유재석이 이찬원에게 연락해 놀라운 제안을 했다. 이찬원 반응, 신예능 프로그램 출연할 건가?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MC 유재석이 이찬원에게 연락해 런닝맨 출연 초청했습니다. 이찬원에게 놀라운 제안입니다. 이찬원은 런닝맨 즐겨보았다고 했습니다. 이찬원, 런닝맨 출연 기대하네요. 가수 이찬원이 찬토콘에서 입은 옷 전부가 팬들의 선물이라고 밝혔다. 일월 십오일 유튜브 채널 이찬원에서는 구독자들을 위한 찬토콘가 스트리밍됐다. 이날 이찬원은 팬들의 패션 칭찬 메시지에 기분 좋아하며 니트 안에 셔츠 청바지로 팬분들이 보내주신 선물로 맞춰 입었다라고 덧붙여 팬들에게 감동을 자아냈다. 그런가 하면 이찬원은 갈색 머리에서 일 년 만에 흑발로 변신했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찬원은 이십오 년을 흑발로 살았는데 갈색에서 흑발로 오니 아직 어색하다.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감사하다라고 미소 지었다. 한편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약 이십삼 점 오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 중이다. 트롯맨 맏형 가수 장민호가 이천이십일 년 첫 수상인 티오피식스의 한국 이미지상 디딤돌상 비하인드 영상을 대공개했다. 트롯계의 비티에스 장민호는 십칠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의 타이틀 장민호 이천이십일 첫 수상 티오피식스 한국 이미지상 시상식 비하인드로 영상을 업로드했다. 영상에서 장민호는 행사장으로 이동하면서 우 기뻐했다. 이어 이동 중 스태프와 넌센스 퀴즈를 즐긴 뒤 행사장에서 먼저 도착한 찬또배기 이찬원과 반갑게 인사했으며 시상식 전 포토타임을 소화했다. 행사장에서 장민호 안내 책자를 자세히 읽어보았고 화려한 축하 공연도 감상했다. 드디어 자랑스러운 트롯맨들 소개 영상이 시작되었고 대한민국 트롯의 새로운 역사라는 자막과 함께 디딤돌상 수상자로 티오피식스 트롯맨이 발표되어 장민호와 이찬원은 무대에 올라 영광의 상을 수상했다. 장민호는 트롯맨 대표로 여러분이 트로트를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귀한 상을 받는 것 같다. 디딤돌이란 단어가 정말 너무 좋다는 소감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께 좋은 디딤돌로 많은 감동을 드리는 교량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트롯맨 탑 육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다.
또한 트로트가 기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저희가 짠하고 나타난 거죠라고 설명하면서 나아가서 저희도 이제 K트롯처럼 열심히 해서 전 세계의 트로트를 알리는 그런 디딤돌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고 새로운 각오를 다졌다. 마지막으로 무대 위에서 수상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으며 이찬원과 추억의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이날 행사를 마무리했다. 올해로 십칠 회를 맞는 한국 이미지상은 지난 한 해 한국의 이미지를 빛낸 인물이나 단체에 수여하는 상으로 디딤돌상은 우리나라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세계에 알리는 데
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매력남, 미스터트롯, 미 이찬원의 양신, 양신, 양준혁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른다. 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 이하 살림남이에서는 양준혁, 박현선 예비 부부가 새롭게 합류해 알콩달콩 신혼 라이프를 소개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새로운 살림남으로 합류한 양준혁, 박현선 예비 부부의 꿀 떨어지는 첫 이야기가 그려져 이 부 시청률이 수도권 기준 십 점 육 퍼센트, 전국 기준 십일 퍼센트, 닐슨 korea 전주 대비 각각 이 점 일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해 칠 주 연속 동시간대 예능 일 위를 차지했다. 열아홉 살 나이 차이로 열애 발표부터 큰 화제를 불러 모았던 양준혁과 박현선 예비 부부는 이날 결혼식을 앞두고 드레스숍을 찾았으며 이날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대해 이야기했다. 예비 신부 박현선이 결혼 준비에 성의를 보이지 않은 양준혁에 서운한 마음을 드러내자 양준혁은 주례는 김응용 감독님이 보기로 했고 사회는 김성주, 축가는 이찬원이 하기로 했다. 최고의 라인업 아니냐고 큰 소리를 쳤다. 팬과 선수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에스엔에스로만 소통을 이어가다 이천십 년 양준혁의 은퇴식 때 현선을 초대하면서 만남을 가졌고 이후 가까운 지인으로 십 년을 지내다가 서로에 대한 호감이 쌓여 결혼하기에 이르렀다. 한편 찬또미끼 찬또백과 이찬원은 지난해 시월 십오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 케이비오 리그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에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특별 해설위원으로 변신해 놀라운 중계 실력을 뽐낸 바 있다. 이찬원의 야구 해설위원 데뷔는 자신의 대학교 선배이자 가장 좋아하는 야구선수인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양준혁 해설위원의 제의로 성사됐다.
중계석에 앉은 그는 전문가 못지않은 해박한 야구 지식을 바탕으로 경기 흐름과 선수들의 플레이를 완벽하게 분석하는 등 수준급 해설 실력을 선보였다. 대세남 미스터트롯 이 이찬원이 팬카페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새해 인사말을 전했다. 창또배기 이찬원은 이일 오후 공식 팬카페 찬스, 찬즈, 앱타이틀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로 신년 인사를 했다. 먼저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한 해가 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다. 지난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사랑하는 찬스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가기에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고 절대 잊을 수 없을 한 해였다고 회고했다. 이어 새로 밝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에도 찬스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에 힘입어 더욱 열심히 활동하며 좋은 모습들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린다고 밝혔다. 아울러 새해에도 저의 노래가 용기가 되고 행복이 되며 힐링이 되고 웃음이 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활동하겠다며 거듭 약속했다. 찬스는 이찬원의 것이라는 뜻으로 이찬원만을 바라보는 팬들과 이찬원이 만나 서로가 행복하고 이찬원의 사람들이 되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 티오피식스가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트롯 열풍으로 이끈 미스터트롯 무대를 재현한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특집을 선보이며 안방극장을 들썩였다. 지난 일 일 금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삼십육 회분은 닐슨 korea 기준 전국 시청률 십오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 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금요일 예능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시간대를 옮긴 첫 방송에서도 불구, 북한은 일 위를 기록하며 철옹성 인기를 증명했다. 티오피식스는 오프닝 곡으로 희망가를 불러 새해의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어 티오피식스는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특집으로 꾸며진 이날 방송에서 다시 보고 싶은 트롯맨 노지훈, 이찬성, 양지원, 한유재, 옥진욱, 장영우와 함께 불꽃 튀는 리매치로 미스터트롯의 환호와 감동을 다시금 일으켰다. 무엇보다 새해 선물 장만 대결로 일 등부터 십이 등까지 등수별로 다른 선물이 제공되는데 이어 일 등에게는 무려 현금 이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돼 눈길을 끌었다. 또한 실시간으로 등수와 선물이 계속 바뀌는 시스템 덕분에 스릴 있는 대결이 펼쳐졌다. 미스터트롯 때와 같이 첫 주자였던 옥진욱은 영탁의 누나가 답이야로 잔망스러움으로 살리며 구십오 점으로 일 등을 먼저 차지했다.
일 등의 열의를 불태웠던 노지훈은 트롯 남신 다운 마력으로 이재성의 그 집 앞에 소화 구십 점을 받았다. 하지만 뒤이어 이찬원이 김연자의 아침의 나라에서로 파이팅 넘치는 무대를 선보여 첫 백 점의 팡파레를 울리며 일 등을 발환한 것. 다음 주자인 한유재는 특기인 아수라 트롯을 살린 신곡 누가 없나요를 공개했다. 누구 없나요는 영탁이 프로듀싱, 정동원이 색소폰 세션을 맡은 것이 알려져 주목을 받았지만 팔십구 점을 기록해 안타까움을 더했다. 더욱이 고득점 전략으로 신곡인 장윤정의 돼지토끼를 선택한 정동원은 러블리한 분위기에도 불구 팔십구 점으로 한세와 동점을 이뤄 아쉬움을 남겼다. 여기에 영탁은 정재은의 연락선으로 심금을 울리는 열창을 보였지만.